내 영혼 사랑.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하는 삶이 계명을 지키는 것이고 율법을 지키는 것이다. 사랑하는 사람이 행복하다. 기도하는 사람이 행복하다. 섬기는 사람이 행복하다. 첫사랑의 행위, 기름준비해라. 하늘에 쌓아라. 가난한 자들 나눠주라. 천국은 진짜 내 힘으로 가는 곳이 아니구나. 성령님께서 도와주셔야하는구나. 기준을 가르쳐 주셔야하는구나. 미혹당하면 기준대로 살지 못하는구나. 기준 잡기가 진짜 중요하다. 미혹받은 자들과는 교제하지 말아야하는 이유를 점점 깨닫게 된다. 기준이 흔들리면 삶의 평안이 흔들린다. 핍박과 환난과 궁핍이 있을 때 기준을 정확히 잡아야한다. 누구는 호색 때문에 기준이 흔들리고 누구는 탐심 때문에, 누구는 명예 때문에, 누구는 자존심 때문에 기준을 빼앗긴다. 나는 요즘 너무 감사하다. 이 세상은 나그네 인생처럼 살아야한다. 안개와 같은 인생이다. 매일 똑같은 일들을 반복한다. 매일 말씀 듣고 느낀 점 올리면서 기준 잡고 기도하고 산책하고 말씀 읽고 믿음의 교제하고 기도하고 저녁 기도에 참석하고 또 기도하고 이렇게 사는 게 참 감사하다. 예전에는 답답하게 느꼈었는데 육십 년 이렇게 살고 천국에서 영원히 산다는 것은 가성비 최고이다. 최소 비용의 최대 효과. 지옥이 있기 때문에 천국 가는 것에 온 힘을 다 기울이는데 행복이 있다. 만족이 있다. 건강을 허락하신다. 물질의 희한함을 느끼게 하신다. 훈련의 열매이다. 계명대로 사랑하는 훈련을 하자. 교회사랑, 주의 종사랑, 이웃사랑. 금은 보석으로 내 몸처럼. 말씀의 증거자가 되자. 요즘은 표적과 감개를 보고 누린다. 저렇게 살면 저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살면 이렇게 되는구나. 그렇게 살면 그렇게 되는구나. 정확하다. 계명대로 살아야 한다. 내 영혼을 사랑하자. 내 영혼은 지옥 문턱에 가게 해놓고 다른 것에 바쁜 사람들이 너무 많다. 미혹당해서 그렇다. 무엇이 중요한지 더 늦기 전에 깨달아야 한다. 누가복음 십육 장 삼십일 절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말씀을 줘도 믿지 않는 자들은 조심하자. 내 영혼은 내가 사랑해야지. 아멘.